사랑은 배짱 질투에 질려 자신 있으면 덤벼봐. 사랑은 무슨 친구가 좋네. 나이 먹으니 친구로 좋네. 그런 거 사랑 아니야. 이딴 거 위로 아니야. 좀 젊었을 적에 매달릴 적에 당신은 나를 버렸어. 사랑한다고 못 살겠다고 취했지만 말했잖아. 가지 말라고 돌아서라고 그렇게 예언했잖아. 예쁜 척하는 정말 예쁜 너 친구 정말 예쁘다. 예쁜 줄 알고 성형 안 하는 너 정말 안 할 거야?